떨어져서 보세요. 이 다 맞지?
네네네.
언제 떨어지냐고. 이거 좀 내려오기 전에 하면 나가고 없는데. 이거 오기 전에 하면 나가고 없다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돌아져서 어깨 떨어지면 되잖아. 어깨 떨어지면 그냥 냅다 도는 거라. 아무 생각. 채가 긴데 언제 하냐고.
음.
복잡하면 안 돼, 골프는.
Good shot. Nice.
나이스가.
네. 그냥 백스윙이 좀 바뀐 것 같아요.
나쁘게 바뀌나?
아니요.
<laughs> 안 좋으면 자꾸 바꾸는 거지 뭐.
<laughs>
그냥 한 방에 그냥. 좋지?
네, 좋아요. 오, 나이스. 어, 어떻게 올리고 계세요? 그때는 광, 광배, 네, 비켜주는 거 했었는데.
좀 휘젓는 게 있었지. 한 삼 일 전에 레슨 한 게 있었는데, 기립근.
네네. 아, 이번에, 이번에 기린끈. 네, 기린끈.
음. 그냥 기립근이 도는 거지.
음.
기립근이 돌면서 어깨가 비키는 거라고, 이렇게.
음.
이렇게.
어, 지금 훨씬 좋은데요? 나이스.
내가 이게 오늘 드라이브 레슨을 하는 이유가 일 센티미터 어깨 떨어지는 게 이게 어제 그제 했는데 드라이브로는 되냐고 묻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드라이브는 더 떨어져야 돼, 일 센티미터가.
네. 아. 그쵸, 그쵸.
어깨가.
음.
지금 그걸로 지금 공치는 거라고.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어깨가 길이끈하고 돌면서 돌제.
네.
어깨 일 센티미터 떨어질 때 떨어지잖아.
네.
떨어질 때 지나가고 없는 거지, 이게.
음.
어깨에 일 센티미터 떨어질 때.
근데 그게, 그게 떨어지면 좀 엎어치는 게 없어질 것 같아요. 진짜로.
좀이 아니라 완전히 없어져 버리는 거야.
네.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힘이 전달 방향이 일 센티미터만 떨어지면 앞으로 못 나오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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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공을 엎어치는 그, 우리 집에도 오는 분들 보면, 그만 한 팔십 퍼센트는 엎어친다고 봐야 돼.
그쵸.
그래서 자꾸 나오는 거지, 돌라고. 원인이 뭐냐? 돌라고 자꾸.
음.
돌라고 하지 말고 떨어지는 게 좋은 거지. 이렇게.
음, 네.
떨어질 때 나가고 없는 거지, 그냥 헤드가.
어, 나이스.
요렇게 치잖아요. 잘 안 죽어요.
음.
오른쪽 허벅지에서 공을 풀어라. 무슨 말인가 하면은, 내가 한 이 년 전에 레슨 했을 때 유튜브 이런 걸 하나 올린 적이 있었어요. 여기에 어드레스를 했으면
네.
오른쪽에 있는 공을 쳐라.
음.
여기 풀려서 돌아 나간다. 오른쪽에 있는 공을 쳐라. 삼십 센티미터 전에 공을. 그래야 안 쫓아간다.
네.
이렇게 한 이 년 전에 드라이버 특집에가 내보낸 적이 있었는데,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깨 일 센티미터만 떨어지면 음.
네, 네, 네.
우드, 드라이버, 유틸리티, 롱아이언 다 해결됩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굉장히 좋은데요.
어. 자, 오른발 디디면서 비키는 거죠, 어깨가. 이렇게. 오른발 디디면서 어깨가 비켜. 떨어져.
나이스.
떨어지면 나가는 기라, 그냥. 한 가지만, 그냥 한 가지만.
떨어지면서 왼손이 좀 나가는 느낌인가요?
어깨 떨어지면 턴, 이게 어깨가 왼발 디디면 어깨가 떨어지거든.
네네네.
그때 왼손이 나가는 거지.
어.
그럼 딱 왼손이 나오면 딱 맞아서 돌아 나가고 없어요.
네. 근데 그게 말만 왼- 왼손이지 솔직히 오른손도 좀 어느 정도 들어가지 않아요?
아니, 당연하지.
그쵸, 원장님?
오른손 제비라서 그 힌지가 이렇게 살아가 있잖아.
네네.
이렇게 보면. 보이나?
네네. 보입니다.
이렇게.
네.
얘가 그냥 이렇게 나가는 거지, 이렇게.
어.
이렇게가 아니고, 어.
쫙 뻗는 게 아니고 꺾, 꺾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가 아니고,
네네.
이렇게. 장풍 쏘듯이 나가는 거지.
오, 그냥 어드레스 각 그대로네요.
아, 좋았어, 좋았어. 그 탑 모양 그대로 나간다 해도 맞고.
네, 탑 모양 그대로 가주는 느낌으로. 오케이.
음. 그 길이끈이 떨어지면 지대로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오.
그래 떨어지는 거지.
네. 음.
그래서 멀리 철락하지 말고 어깨 떨어지는 연습을 자꾸. 어깨 툭.
어깨 떨어져.
오른쪽에서 그냥.
힘을 그렇게 주는 것 같지도 않은데.
그러니까 기립근이 꼬이니까 몸통이 꼬여지는 거지.
네.
툭.
음.
이 처지는 거 말고
네네네. 나이스.
자꾸 어깨가 떨어지는 느낌. 툭.
어, 나이스.
이게 쉬운 거는 아니라 어려운데.
네.
톡, 톡. 자꾸 한 가지만 뭐 공 어디로 가든지 말든지. 톡. 한 가지만.
나이스. 원장님, 근데 어깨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
응.
그게 이제 오른발에서 왼발 디디면서 떨어뜨리는 건가요?
그렇지. 사, 오 하면서.
그죠? 사, 오 하면서 떨어뜨리는 거죠?
어, 백 할 때 무조건 일, 이.
어. 일, 이.
일, 이 하면서 돌아져서 사, 오 하면 그냥 떨어지는 거지. 사, 오.
사, 오 할 때,
어, 사, 오 할 때 어깨 툭.
어, 어, 네네네네네.
그럼 이게 앞으로 모으잖아. 말은 쉬운데 이게 좀 어려워.
좀 어려워서요. 그래서, 어,
일, 이.
어, good shot.
자꾸 하다 보면 어깨 떨어지는 느낌이 와, 이게 자꾸 흉내 내다 보면. 아, 이거 희한하다니까, 이게. 아, 롱, 아이언 잘 맞아, 이렇게 치면. 툭, 툭.
Good shot.
잘 맞는다니까, 진짜로. 그건 실수 없이.
네.
확실히 인 아웃으로 가잖아, 떨어지는 게.
네, 맞아요.
이 그림으로 보면.
네네.
툭.
그 이것만 믿고 휘두르면 계속 바로 간다니까, 이렇게.
그리고 원장님 이게 어깨 떨어지는 게 있잖아요.
어.
어, 잠깐만. 이게 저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이게 저 궁금한 게 여기서 아까 회원님, 어, 그 원장님께서 여기서 툭이라고 했는데 맞죠, 원장님?
응. 툭, 그래. 어.
근데 이게 요렇게 떨어뜨리는 건지 그냥 요, 요, 요게 그냥 요게 그대로 똑같이 가는 길에 떨어뜨리는 건지 그게 궁금해서.
아이. 돌아졌지?
네.
어깨 했잖아.
네.
툭.
어, 그냥 툭 이렇게.
야, 휘두, 그냥 휘두를 뿌리면 된다는 거 이래 놔놓고.
아, 이렇게 툭.
팔 이런 거 뭐 다, 자, 회원님 잘, 잘 보십시오. 팔 뭐 이런 거 다 쳐버리고, 백 했잖아.
네.
어깨 일 센티미터 떨어지면 그냥 간다니까.
음.
툭 쳐봐, 너, 한번. 어깨만 그냥 일 센티미터 떨어지는 느낌으로 한 백 미터 한번 쳐봐라.
툭.
그래, 그래, 그냥, 그걸 그냥 휘둘러 뿌리면 돼.
음.
어깨.
툭.
똑바로 가잖아, 봐라.
음. 여기서 툭. 그 팔 이런 거 치지 말고 어깨만 진짜 생각.
에이, 팔이 뭐 쳐버리고, 말 그대로 어깨. 한 개 더 쳐봐.
아. 네.
어깨 뭐 그냥 돌아져서 툭 해놔놓고 그냥 왼팔 확 나가면 도는 거지, 뭐. 야, 씨, 니 다 공부는 보다 더 멀리 간다니까. 어깨.
툭.
뭐 이런 느낌으로.
음. 툭.
진짜 어깨. 어깨 그냥 떨어지면서 돌아 나가는 거라고. 어깨 떨어지면서.
샷.
아, 어깨 떨어지면서 돌아 나가는 거라, 이게.
음.
어깨. 어깨 그냥.
와. <laughs> 좋은데요?
희한하다니까, 이게.
<laughs> 저도 연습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엄청 좋은데요?
아, 손 뭐, 저, 저, 저 유튜브 이런 거 보면 여기 와서 떨어져서 도세요.
오, 맞아요.
떨어져서 도세요. 이 다 맞지?
네네네.
언제 떨어지냐고. 이거 좀 내려오기 전에 하면 나가고 없는데. 이거 오기 전에 하면 나가고 없다니까.
맞아요, 맞아요.
이거 돌아져서 어깨 떨어지면 되잖아. 어깨 떨어지면 그냥 냅다 도는 거라. 아무 생각. 차가 긴데 언제 하냐고.
음.
복잡하면 안 돼, 골프는. 어깨. 어깨.
어깨 떨어지네.
어깨.
샷.
잘 간다니까, 공도. 어깨. 기립근이 돌아주고 일, 이 하면서 그냥 기립근이.
오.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이 대신 근데 백스윙이 좀 잘 돼야지 이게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이게 도는 거지.
네.
이게 기립근이 어제 이야기했던 기립근이.
네. 기립근이 잘 돼요.
기립근이 그냥 쭉 돌아서 어깨. 일 번이 기립근, 기립근이 쭉. 너무 안 희한하나?
엄청 단순한데 좋은 것 같아요.
복잡해서 엉뚱한 데로 간다니까.
맞는 것 같아요. 네.
기립근, 오른발 디디면서. 기립근.
나이스.
희한하다니까. 그래서 기립근이 안 돌아주면 어깨 지랄이고 안 되는 게, 아이고, 씨.
<laughs> 네.
기립근이 안 돌아가면 이것저것 잘 안 됩니다.
이것저것.
아, 그냥 기립근. 보이죠? 디디면서. 기립근. 기립근.
기립근.
어깨.
Good shot!
공이 찰지게 맞잖아. 그죠?
네.
기립근.
아, 나이스.
그럼 막 공가가 저래 가야 뭘 믿고 쳐지.
와.
기립근.
아, good shot.
끝내준다, 끝내줘.
진짜 끝내주네요. 와. <laughs> 와, 이백육십을. <laughs>
기립근. 기립근 돌아놔놓고, 어깨.
나이스.
그만해, 그만해, 이카네. 백을 할 때 이 기립근 도는 게 중요하다니까. 그냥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보이죠?
네, 보입니다.
디디면 일, 이.
샷.
골프가 해춘하는 건데. 저 마무리. 마지막 한 방. 이렇게. 툭. 툭.
투.
어깨.
오.
툭.
와, 대박. <laughs>
하염없이 간다. 하염없이 가.
와, 나이스.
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이거 아주 묘하고 재밌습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골치 아프게 뭐 내리고 엎고 털고 차 뿌리고요. 등을 보세요. 기립근, 기립근, 기립근. 보이죠? 이렇게.
네.
툭. 어깨가 안 가잖아, 봐라. 그죠?
네.
툭 하면서 그냥 돌아 나가 버리는 거지.
오.
툭 하면서. 멀리 찰락하지 말고, 기립근.
음, 부드럽게.
자꾸 이렇게 뭐 구부러지든지 말든지. 기립근. 톡톡 요렇게.
샷.
그래 하고 나서는 마무리. 항상
반대 스윙.
반대로 기본 삼십 개. 여기서도 어깨가 툭, 어깨 떨어지면서 기본 삼십 개. 어깨 떨어지면서, 어깨 떨어지면서. 보이나 서프로요.
네, 잘 보입니다.
툭. 어깨 떨어지면서, 어깨 떨어지면서. 항상 반대로 어깨 떨어지면서, 어깨 떨어지면서. 그러고 여러분들이 말로 자꾸 해야 몸이 익어집니다.
음.
그럼 이제 나는 마지막에 하는 거. 이래가지고 허리부터 이쪽으로
음, 하고 나서 스트레칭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스트레칭 이렇게 이걸 훑어주는 거. 별걸 다 가르쳐 주는 거지. <laughs> 자, 회원님 여러분, 구구팔팔 오래 천국 가는 날까지 진짜 걸어 다니다가 삼, 사일 일주일 아프다가 나 간대 하고 갑시다. 그래서 항상 영원한 동반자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원장님 슬프게 왜 자꾸 구구팔팔까지 이런 얘기해요?
응?
왜 자꾸 슬퍼요?
말이 시대고 네 입술로 시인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했어.
어.
내가 아무리 힘들고 괴롭고 해도 죽겠다 소리 안 하잖아.
네.
와, 살겠다, 살겠어. 살겠다 하는 거지.
음,
아, 좋아서 죽겠다. 뭐 죽겠다 하면 죽을 일 많이 생겨.
네.
그럼 아침에 보고 나는 거울 보고 가거든. 야, 배원장, 니 대단하다. 그 나이에 공 치는 거 보면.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을 막 칭찬하는 거지.
음.
이게 한 십 년, 이십 년 넘었어.